여러분, 만약에 자녀들이 여러분에게 엄마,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어야 돼? 우리는 왜 교회를 가야 되지? 우리는 왜 성경을 읽어야 돼? 이렇게 묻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될까? 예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예수님을 아는 겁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알 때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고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구나 라는 결론에 이르게 돼요. 예, 또 예수님을 알아야 되는 이유, 예수님을 알 때 비로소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되기 때문이라고 말해줍니다. 한 사람이었던 예수님을 점점 점점 그의 삶을 통해서, 가르침을 통해서 그가 단순한 사람이 아니었고 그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구원자, 그는 하나님이었어 라는 고백으로 나가는 게 바로 공관복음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의 시작은 정말 달라요. 요한복음은 반대에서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팡파레가 터지듯이 그는 누구였을까? 그는 하나님이야 라는 데서 시작합니다. 그걸 보여주는 게 바로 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인데요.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네, 창세기 일 장에 있는 하나님의 자리에 요한복음에서는 말씀이 들어가 있죠. 그 말씀이 바로 뭔지를 계속해서 예, 의도적으로 암시해주고 있는 거죠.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는 말씀, 이게 뭐지? 말씀? 바로 하나님이다 라는 걸로 연결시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특별히 예, 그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는 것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와 같이 설명하는 구절이 아니라 사실은 선포하는 구절이고 선언하는 구절이에요. 예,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지으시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세요. 나는 하나님이야. 난 이러이러한 존재야. 그러니까 믿어. 말씀하시기 전에 처음에 선포하시는 거예요. 인간의 사고와 인간의 이성으로 그 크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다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받아들여야 돼. 나는 창조주고 너는 피조물이야. 내가 이 세상을 지었어. 나는 하나님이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나는 태초부터 있던 자야. 나는 자존자야. 나는 나야. 예, 나는 나다. 이런 말이요. 언제 성경에 나오냐면요, 바로 모세가 하나님 향해서 물어보죠. 질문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나를 보내시면 그들이 물을 거 아니에요? 너를 보낸 자가 누구냐라고 물으면 제가 뭐라고 대답해야 되죠? 당신은 누구세요? 나를 보내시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렇게 대-, 질문할 때 하나님이 주신 답변이 뭐냐면 나는 나야. I am that I am. I am who I am. 나는 나야. 왜 그렇게 대답하셨을까? 인간의 유한한 언어로, 인간의 제한된 지성으로 그 크신 하나님, 이 우주보다 더 크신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을 설명할 길이 없었던 거죠.
그 크신 하나님을 다 표현할 길이 없으니까 하나님은 선포하시는 거예요. 나는 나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걸 한국어로 스스로 계신 자라고 말하는 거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창조 사역에 하나님과 함께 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는 그 창조 사역의 대행자이시고 창조의 대리자가 되신다라고 이 말씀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에서 아주 획기적인 사실, 바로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이냐면요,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를 찾아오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죠. 네, 우리가 왜 크리스마스를 지키냐면요, 단순히 아 기쁘다, 예수님 오셨다, 아기 예수님 오셨군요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가 만드신 피조물의 하나로 자기를 낮추고 찾아오신 사건, 그게 바로 크리스마스의 본질적인 의미인 거죠. 예, 그래서 성육신 사건을 기념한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고 크리스마스 절기죠. 그래서 대강절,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찾아오신 사건, 네, 절기로 예, 교회에서 지키고 있죠. 네. 그런데요, 이 어, 성육신 사건을 보면요, 예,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 그 크신 하나님이 작고 작은 우리를 찾아오신 사건, 왜 그러셔야만 됐을까? 왜 그 하나님이 무한한 능력과 지혜와 그 다음에 부족함이 없고 한계가 없는 그 크신 하나님 왜 우리를 찾아야만 했을까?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 하나님이 찾아와야만 됐을까? 네. 예수님이 사람이 되셔야만 하는 이유, 네. 인간의 죄를 해결하려면요, 네. 인간이 돼야지만 인간을 대표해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 여건을 갖추기 때문이죠. 예. 그, 또 그가 하나님이어야만 되는 이유는요, 모든 사람은 죄를 졌기 때문에 죄인은 죄 가운데 죽어갈 수밖에 없고 자기 죄를 해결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죄 없는 하나님이 찾아오셔야만 했던 거죠. 인간을 대신해서 죽어야 했기 때문에 그는 또 우리와 동일한 사람이 인간이 되어야만 했다는 거죠. 또 이 본문에서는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예, 십팔 절에서 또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하신 일 중에 중요한 부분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요, 사람은 죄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직접 볼 수도 없고 가까이 할 수 없죠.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리, 어, 가로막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사이로 우리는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였죠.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도 없었어요. 하나님과 끊어진 상태, 단절된 상태에 있었죠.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된 상태, 죄 가운데서 그렇게 있었던 우리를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친히 보여주셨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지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 품에 안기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예수님이 이 땅에 찾아오신 거죠. 네.
예, 사람이 되신 예수님, 예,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 독생자였다라는 것을 이 본문에서 말해주는데요. 독생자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독생자라는 말은요, only one, 단 하나뿐인 유일한 아들을 말해서요. 어, 외아들, 외동아들, 그 아들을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보내주셨다는 거죠. 하나님 편에서의 엄청난 희생을 담고 있는 개념이고요. 또 하나님은 이 본문을 통해 창조 때부터 범죄한 인간을 위해서 구원을 계획하시고 구원을 준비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대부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있죠? 네, 믿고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합법적으로, 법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를 부여받은 자예요. 그걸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데, 아, 하나님의 자녀구나, 그냥 머릿속으로 그런갑다가 아니라 그게 바로 나에게 일어난 사건임을 여러분이 날마다 고백하면서 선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너무 잘 알다 보면요, 익숙해지다 보면 감동이 사라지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에 정말 다시 한번 감격하고 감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걸 회복한 한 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자녀의 특권은, 특권은 무엇일까요? 자녀가 되면요, 부모가 가진 모든 것들을, 많은 것들을 다 누릴 수 있죠. 하나님께 많은 것들을 요청해도 되고 하나님이 가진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을 갖게 됐다는 거죠. 또 있죠. 자녀가 됐다는 건요, 부모의 돌봄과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걸 말하죠. 예, 예, 우리가 엄청난 어마어마한 특권을 가진 존재인 것을 여러분이 믿음으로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머리로가 아니라 가슴만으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시간 자신한테 선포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존귀한 딸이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수많은 사람 중에 하나로 보지 않으세요. 단 하나뿐인 자식처럼. 여러분 큰아이는 큰아이대로 걔가 너무 귀하고 둘째는 둘째 아이대로 귀한 것처럼 하나님은 나를 볼 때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자식처럼 그렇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 다음 구절 읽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말씀하세요. 내 아들까지 너한테 주지 않았니? 내 사랑하는 아들도 너를 위해서 희생시켰어. 그만큼 너를 가치 있게 여기고 그만큼 너를 사랑해. 예, 이사야서에 보면요, 참 놀라운데요. 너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세요? 너를 구스와 스바와 바꾸지 않아. 뭔지 아세요? 한 민족과도 비교할 수 없는 존재로 널 보신다는 거예요. 전 처음에 이게 무슨 말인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됐어요. 어느 날, 아, 그 민족보다, 그 민족과 바꿀 수 없는 그런 존재로 그렇게 사랑하신다. 예, 우리 대단한 십억, 백억 줘도 내 자식 바꿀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볼 때 그런 가치로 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실패하고, 때로는 내가 실수하고, 때로는 내가 아, 정말 별거 아닌 인생을 사는 것 같은 그런 후회감이 밀려올지라도 하나님 말씀하세요. 너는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귀하게 여긴단다. 너는 보배로운 존재야. 너가 그걸 받고 믿기를 바래. 예, 그런 믿음으로 올 한 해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를 믿는다는 건 그런 위대한 사건이 내 삶에 시작된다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예수를 믿는다는 거, 예, 내가 지금 뭐 별거 이루지 못한다고 해서 시시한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최고의 가치를 존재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도 공급해 줄게. 구하라고 말씀하시죠. 구하면 하나님의 영광에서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너의 필요한 모든 것 넘치도록 채워줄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위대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여러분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을 구해서 누리면서 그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는 영적인 고아가 아니죠. 어두운 우리 인생의 어두운 밤에 찾아왔을 때, 우리의 인생의 가장 캄캄한 날이 찾아왔을 때, 내 몸을 내가 스스로 가누지 못하는 그런 때, 그 누구도 나를 찾아와 주지 않는 그때에도 우리 곁을 떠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거할 영원한 처소를 준비하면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맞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다는 것, 그러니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됨을 우리가 정말 누리고 또 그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올 한 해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그거 한 가지만으로 저는 감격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계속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그런 고백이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